방수천매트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하이포로 원단으로 가로 세로 140cm가 나가는 그런 천매트로 우리가 산에 갔을 때 맨 땅에 앉는 것보다 깔고 앉아 놀고 이렇게 케이스에 빼면은데 가로 세로 140cm 사각입니다. 이 산에 갔을 때 우리가 편하게 즐길 수 있도록 되어 있다 하는 거고, 뭐 눈 올 때는 비 오고 할 때는 좀 덮어 쓸 수도 있고 두 명이 누울 수 있는데 발은 밖으로 튀어나오도록 되어 있는 형태인데 4명 정도가 충분히 앉아 놓을 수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. 아주 편리하게 등산 가서 우리가 즐길 수도 있고, 트렁크 시골에 왔다 갔다 하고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차 트렁크에 이었을 때 흙도 많이 떨어지는데 가로 세로 140cm니까 넉넉하게 깔고 다 한 다음에 털면은 차 관리가 아주 편하게 될 수 있으니까 이보다 더 좋은 건 없다 하는 거죠. 가격은 7,000원이 되겠습니다.